지난화 이야기. 옥규는 처음으로 같은 종족의 늑대인간을 만났지만 그 늑대인간은 옥규를 공격하였고 옥규는 궁지에 몰리자 쿠마가 옥규에게 운석을 떨어뜨린다. 하지만 그 운석을 미호가 막아주어 2대2 싸움의 시작으로 끝이 난다.
야, 근데 이제 슬슬 어두워지기도 하는데 애들 찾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굳이? 이거 먹고 차로 가자, 먹고.
야, 넌 걱정도 안 되냐고.
아, 걱정돼,
불안한데.
그니까.
나도. 근데,
전혀 걱정이 안 되는 목소리잖아.
아, 이거만 먹고.
아.
아, 그리고 걔네 둘이 붙어있으면 엄청 강해. 너희가 몰라서 그러는데, 그 옥규랑 미호 진짜 강하다.
아, 이제 슬슬 한계가 오는데. 그리고 저 녀석 밤이 되니까 더 강해졌어.
너희 구미호는 수인 종족 중에 제일 약한 걸 알고 있긴 하니? 그렇게 약하니까 다크니스 종족이랑 전쟁할 때도 가장 많은 피해자가 나온 종족이 너희인 거야. 그 정도의 힘밖에 안 되는데 지키기는 뭘 지켜?
조용히 해.
뭐야?
그 입 찢어버리기 전에.
어쩔 수 없이 내 손으로 손 종족을 없애야 하는 건가?
그 모습은 전설로만 내려오는 구미호?
아까 뭐라고 했지? 우리 구미호족이 제일 약하다고?
너 같은 하찮은 구미호 주제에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
하지만 지금 계속 밀리고 있는 거 안 보여?
야! 이건 그저 안 좋은 상황이 불과하다.
어때, 이 뜨거운 맛이.
상황이 역전됐네. 이제 어떻게 할 거야?
다 방법이 있지. 이런, 더 갈 데가 없네.
이제 궁지에 몰았네. 처리하자.
처리했다.
그러게. 근데 너 꼬리가...
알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.
아, 어.
얘들아!
응?
응?
이게 다 무슨 일이야?
미호야, 너 꼬리가.
아, 꼬리?
아니, 아니, 꼬리를 줄이라는 게 아니잖아. 구미호까지 가능해진 거야?
아, 응.
헐, 대박이다. 전설로만 내려오는 줄 알았는데. 미호야,
어?
너 구미호로 다시 변해주면 안 돼?
왜?
<laughs> 꼬리 한 번만 만져보게.
아니.
<laughs>
그, 옥규야,
어.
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, 이거?
아, 그게 나 말고 다른 늑대인간이랑 마법수사대 호랑이 녀석이 공격을 해가지고.
응?
어? 마법수사대 호랑이면 그때 그 마법사 말하는 거야?
어? 아, 어.
뭐야? 그럼 처리한 거야? 아님 놓친 거야?
다행히 두 녀석 다 처리했어.
둘 다 다친 데는 없는 거지?
어.
다행이네.
음, 다행이다, 진짜.
일단 우리 돌아갈까?
어, 그러자.
그러자.
어, 어, 그래.
나 배고파.
어.
어, 어, 그래.
아, 그래, 빨리 와, 빨리 와.
그 녀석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해서 왜 내 계획을 망가뜨리는 거지?
죄송합니다.
뭐, 너가 망가뜨린 내 계획 다시 바로 잡으면 되지.
네, 어떻게 그 마법은 잠시만요. 으악!
야, 훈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.
응.
그니까,
음.
언제쯤 올라나?
아, 얘들아,
어, 왔는데?
음,
왔네.
그, 옥규랑 미호가 싸웠던 흔적은 일단 다 지우고 왔어.
음,
산불, 안 났지?
어, 크게 안 번졌더라. 내가 어떻게 수습할 수 있는 단계여서 전부 마무리하고 왔어.
아, 미안.
얘들아, 우리 다 모였으니까 할 말이 있는데,
음.
어.
우리 이대로 괜찮을까?
뭐가?
이 마을 말이야. 우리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잖아. 아무리 우리한테 은혜를 갚는 거여도 이분들도 속으로는 답답하지 않을까? 그리고 이미 이곳 위치도 걔네가 다 알잖아. 그렇다고 계속 우리가 여기 있으면 마을 사람들이 위험할 거고.
그치. 틀린 말이 아니야. 근데 그걸 해결할 방법이 하나뿐이지?
방법이 있어?
뭐, 단순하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 말을 떠나는 거야.
음,
그럼 우리 어디로 가?
당장 갈 곳은 없지. 하지만 우리 때문에 시작된 싸움에 민간인이 다치면 안 돼.
그러니까 우리는 이 마을에 지금까지 신세도 많이 졌으니까 여기까지 신세 지는 걸로 하고 이만 떠나자.
그래, 그러자. 지금까지 신세도 많이 졌겠다. 이 정도면 그때 은혜 다 갚고도 남았어.
그래, 나도 동참.
아, 여기 음식 맛있었는데. 맛있지만 나도 찬성이야.
나도.
그럼 다 정해진 거네. 다들 짐 싸고 나오자.
그래.
그래.
아, 그래.
야, 나왔어.
어,
나도 왔어.
나도.
다리만 오면 되네.
짐 싸들고 가기 고기밖에 없는디?
어, 왔네.
얘들아, 다들 짐 다 쌌어?
어.
어,
어.
응.
아,
그래, 이만 나가자. 촌장님한테는 내가 말했어.
어,
그래, 가자, 그럼.
그래.
그래.
응?
뭔 소리야?
뭔 소리지?
다들 괜찮아?
아.
어,
어, 고마워. 어,
얘들아, 마을 사람들 어떡해?
그러게.
그러게.
어?
어.
얘들아, 저 녀석 짓인가 본데?
어?
다들 반가워?
너희 새끼들. 결국 민간인까지 피해를 주는 거냐?
민간인? 너희를 돕는 걸 민간이라 해야 되나? 다크니스와 너희를 돕는 건 공범일 뿐이지.